대책 없이 사긴 샀네요.
사람은 한 사람 타는데.
사람은 한 명인데.
네.
근데 남자 승무원 지나갔다 왔다 갔다 보더니 이게 뭐냐? 그래서 아, 우리 애들 이렇게 가진 장난감이다. 무게는 되게 가벼워요. 그러고서 막 이랬더니 자기도 그런 또래 애가 있는 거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어디 가면 있다 그랬더니 알았다고 자기도 하나 사야 되겠다 그러면서 한 개는 본인이 가져간다고 해서 자기 짐으로 붙이고 하나는 옆에 있는 스튜어디스 불러갖고 이건 네가 들고 가라 그러고 그다음 하나는 내 짐으로 붙이고.
네. 아, 극적으로 갖고 오긴 갖고 왔네요.
정말.
근데 그 네 개 다 산 값이 그 국내에서 사는 값 하나 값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욕심이 안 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아, 아이들 반응은 좋던가요?
아유, 그거 몇 년 탔을 거야 아마. 몇 년 타고 조카 주고 그랬을 거예요.
콜리지
네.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
본전 건졌죠.
아, 정말. 진짜 자상하시네 또. 그런 면에서는.
네. 자, 남편이 생각하는 내 아내 정말 우리의 친엄마 맞아 베스트 쓰리입니다.
네, 아, 선물, 선물은 이런 선물입니다. 아, 남자들이 뽑은 내 돈 주고는 사기 싫지만 누가 주면 너무 반가운
뭐예요?
반가워.
선물. 예, 일, 이, 삼 위로 해서 드리는데.
예.
네.
먼저 삼 위.
삼 위. 뭐야, 삼 위.
지포. 지포. 지포 드립니다. 아, 내가 사기에는 아까워.
그렇습니다만.
남이 좀 사주면 반가워.
삼 위 지포예요?
삼 위 지포.
이 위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이 위. 이 위.
한치포.
한치포.
국산, 국산. 고급 국산 한치포입니다.
한치포.
네.
자, 그리고 어, 마지막 일 위.
일 위.
네. 어,
역시, 역시, 야, 육포가 최고야.
역시 육포. 어, 여자나 남자나. 예. 내 돈 주고 사기 아까운 거.
와, 남녀 모두, 모두 육포를 원하는군요.
예. 어, 공통되게 일 위에 뽑혔습니다.
네.
국산으로.
삼 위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 K-윌. 역시.
네 번째 거요.
네 번째 거. 하나, 둘, 셋. 네 번째 거.
네 번째.
자, 네 번째 단어는 바로
냄새 좋다.
이겁니다. 잠이. 잠이.
잠이.
장가 안 가서 못 풀어.
못 풀까요?
마지막은 잠이 들 때인 것 같고요.
잠이 들 때.
들 때인 것 같고.
깨는 거 아니면 들 때겠죠.
잠이, 잠이 깰 때나 들 때겠죠.
아, 깰 때를 생각을 못했네요. 오케이, 정답.
자, 잠이, 네.
애가 배고프다는데 잠이 오냐?
고프다는 데가 너무 길지 않나요? 이건 너무 짧은데. 아, 아, 함익병 씨.
일단 오답.
네.
아이가 아픈데 너는 잠이 오니.
어. 아이가 아픈데 너는 잠이 오니?
땡!
아닙니다.
네.
그렇죠. 하나 떼셔야 되는.
자, 하나 떼시겠어요?
오미연 씨.
네. 두 번째 띄고.
두 번째 거 띄고 기회 드립니다. 함익병 씨도 띄고 하셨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건방을 떨었어요.
이 한치를 먹으려고.
뛰시면 되는데. 오미연 씨에게 먼저 기회 드립니다.
예,
두 번째.
저렇게. 저렇게. 저렇게.
애가, 저렇게, 보채는데 잠이 와?
애가 저렇게 와! 아닙니다.
아, 예. 자, 이혜정 씨.
네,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정확히 맞추셔야 됩니다.
네.
자, 세 번째.
이거는 이제
이건 막
우는 데네.
애가 저렇게 우는데 잠이 오냐?
어.
오냐?
와?
오냐? 어?
잠이 와?
와예요, 오냐예요?
잠이 와?
잠이 와!
와? 와! 아닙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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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은지 씨.
양은지 씨.
양은지 씨, 불어주세요.
앞에 거, 뒤에 거.
출근하겠다.
앞에
앞에 거.
앞에 거. 앞에 거 튑니다.
뒤에 거
잘못했어.
아. 자, 애가 저렇게 우는데 잠이, 잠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잠이.
오냐? 오냐? 오냐?
제가 하는 차례 아닙니까 지금?
그렇죠. 네네.
조용히 해주세요.
아, 이거 이혜정 씨.
애가 저렇게 우는데 잠이
네.
오냐? 오냐? 오냐?
오냐?
잠이 오냐?
네.
오냐, 오냐.
잠이 올.
자, 밑에 거 찍어주세요.
네. 자, 예, 바로 이 얘기입니다.
어떨 때.
예, 애가 울든 말든 잠만 툴툴 잘 때. 예.
남편들이 이런 생각 하나요?
네네.
그죠.
예.
하예경 씨?
애가 저렇게 아픈데 너는 잠이 오냐 그랬잖아요.
네네.
제 경험담이에요.
아니 남편이 안 자고 보는데 제가 왜 자, 자도 되죠?
자식인데 그렇게 잠이 와요?
예. 아니 남편이 자기가 옆에서 자, 안, 잠을 안 자고 밤을 새면서 보는데 한 사람은 자도 되죠.
역할 분담.
아니 근데 역할 분담 정도가 아니라 잘 자요 정말 편하게.
아니, 낮에 너무 고단해서 그러지.
아, 낮에 저는 일하라 하고 놀아요. 똑같이.
아유, 애봐야
평소에 일을 좀 하세요?
모르겠어요. 같이 살다 보니까 하여간 저는 처음부터 잘 자고 저는 처음부터 안 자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자요.
그러니까 남, 남편들은
아니, 전 잠이 와요, 사실은. 그리고 내가 피곤한 게 너무 싫지. 애는 그러니까 애가 나서 제가 엄마가 빨리 된 게 아니라 아빠가 빨리 되고 엄마는 저는 늦게 됐어요. 사실은. 예, 예, 예.
아, 그러세요?
예.
그리고 이제 젖병.